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의 농약이야기, 김박사 농약 도매상사 대표 김주환입니다. 어, 먼저 오늘의 영상을 찍기 전에 저희 구독자가 오천 명을 넘었습니다. 어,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우여곡절이 많은 와중에도 저희가 구독자 오천 명이 넘었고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어, 이 모든 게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어떤 성원과 어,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어, 농가분들께 다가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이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농가분들께서는 바짝마늘 다 준비하시고 지금은 참외 접목을 하고 계시죠. 참외 씨앗이 올라오고 이제 좀 있으면 접목, 그러니까 호박하고 참외하고 접목을 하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이제 접목을 하게 되면 어, 가장 문제시 되는 게 저희가 밀식이잖아요. 삼십이 구 트레이에 참외를 키우면서 고온 저온이 반복되고 또 갑자기 고온이 올라와서 수분을 좀 더 주다 보면 웃자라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 또는 무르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접목하고 난 다음에 육묘상 관리에서는 어, 참외가 무르지 않고 빵빵하다 그러죠. 빵빵하고 잎이 두껍고 어, 그래서 무르는 거라든지 어, 병, 흰가루병이라든지 약간 무른병에 강하게 키우는 게 그게 가장 어, 큰 목적입니다. 거기에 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화랑이고 가장 안전한 게 화랑입니다. 육묘상에서는 제일 먼저 안정성이 확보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잎이 빵빵하고 줄기가 튼튼하고 그리고 뿌리가 많이 활착되는 어, 그러한 효과를 나타내는 게 가장 좋은 육묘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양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가루를 뿌릴 정도로 안전하거든요. 그리고 물에 태워서 엽면으로 살포하게 되면 이 화랑을 보시면 이렇게 아주 미세한, 아주 미세합니다. 가루가 정말 미세하거든요. 근데 이 입자 하나하나가 현미경으로 보면은 어, 탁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공화되어서. 그래서 이 입자가, 이 화랑이 어, 물에 태워서 그 잎 옆면에, 잎 옆면에 아주 미세하게 달라붙게 되죠. 그래서 기공 옆에서 어, 수분의 조절을 하게 되죠. 수분의 조절하면서 수분의 조절이 되면 뭐가 됩니까? 어, 온도의 조절이 되죠. 식물체의 수분의 조절과 온도의 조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병해충에 강해지게 되고 육묘가 튼튼하고 빵빵하게 자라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미세한 가루가 물에 의해서 상토에 흘러들었을 때 상토의 보습 효과라든지 온도 조절 능력까지 키워주니까, 높여지니까 식물체가 강건하고 튼튼하게 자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원가루를 작년도에도 저희가 어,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원가루를 송풍기를 이용해서 그대로 식물체에 뿌려도 됩니다. 안전하게 뿌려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물에 태우면 이 원가루가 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쭉 가라앉거든요. 그냥 물에 한번 쓱 저어서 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에 태워서 희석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대로 이 원가루를 뿌리셔도 됩니다. 뭐 길게 말할 것도 없습니다. 명실상부하게 육묘상에서는 어, 모종을 굵고 빵빵하게, 잎을 튼튼하게, 무름병을 예방하게 키우는 데는 화랑을 따라갈 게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육묘하시는데 반드시 한번 사용해 보시고, 어, 건전하고 좋은 육묘를 어, 기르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오천 명을 넘게 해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